상황 보고 1시야 먼저 찍을게요. 초반에.
트릭시 오른쪽.
네. 이번에도 아까랑 TN처럼 똑같이 형님이 죽으면 안 돼. 형님 죽으면 트릭시 풀려가지고 우리 딜러들이 그냥 죽거든요. 일단 형님 생존 제일 중요해요. 이번에 튀어나온 참철은 카운터 용도로 한번 써볼래? 에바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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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려고 진짜 딱이더라고.
잡기 할 거지.
악몽 아무도 안 걸렸어.
아, 나도 맞아.
안 걸렸어요, 저. 아, 근데 지금 두 명 멜빈 공 맞아가지고 누웠거든요.
센터 자리 옮긴다.
아이고. 나이스.
아, 나 죽었어, 이제. 잘하면 살 것 같아. 아! 죽었어!
에바 너.
안 돼, 경따 형님.
아, 죽었다.
아, 나 죽었다.
아,
아, 나 싱크는 좀 아껴.
넵.
아끼고, 헬레나 물렸을 때만 써.
오케이.
진입 차단용으로. 연계 말고.
아,
아, 조졌다.
야.
에바, 법 깨졌다.
에바 맞아.
트릭시 위치 확인됩니까?
아, 안 보인다.
왼쪽에 있었어.
왼쪽 아이작.
어,
다 깨졌다, 이거.
땡기겠는데.
근데 그 뭐지? 계속 그냥 저 진입했다고 해서 맞춰서 가지 마시고, 계속 그 트릭시만 봐주세요. 제가 트릭시 잡고 있어도. 선수교대 한다는 느낌으로.
아이작 나왔다. 오른쪽 트릭시.
아, 이게 그 걔 왔거든, 내비?
네, 조금 멀리 있어.
멜빈,
여기 센터.
멜빈 센터.
바람의 타격 대상 증폭 시도.
사나? 살았구나.
레벨 조심해라.
어, 오,
놔둬. 이것만 하고 입을게.
나이스 본캐. 뒤에 에바가.
너 약해?
티샤도 글로 갈걸.
아, 내가 실수했다.
타겟 대상 증폭
에바, 아이작 뒤로
아,
아, 바이퍼.
이번 건
네, 이거는 건 제가 실수했다.
좀 욕심이었어.
네. 오른쪽 에바 돌아와요. 오른쪽 뒤에, 뒤에, 뒤에 아이작.
마이작.
하나 뒤에 아이작.
아, 저거 존나 아까운데.
이번에 하나 더 잡읍시다, 이번에.
아이작. 뭔가 안에 있었는데 빠져나가네.
근데
잡았다.
에바 잡고 trooper.
에바 한테
아, 못 잡으면 trooper, 바로 trooper 그냥. 바로 trooper. 트릭시 잡았으니까.
이거 맞았다. 빼고통 맞았는데? 뭐지?
오케이. 경대 형님, 우리 딜러 봐주세요. 제 앞에 막을게요.
잡았어.
트릭시 리스폰.
맞았어.
빠집시다.
놔둬. 이것만 하고 입을게.
트릭시 오른쪽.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씨발 벌레, 아이씨. 아, 벌레 쫓다가 뒤지겠네 이러다.
됐다. 아.
네, 씨발. 벌레 날아와가지고 쫓다가 뒤졌네.
피험자 가수 증폭 시작.
에바도 있다.
어,
쿨.
나이스.
청력 금방 끝나.
에바가 안 보이는데? 됐다.
날라와서 발로 차는 거 어떻게 막음? 트릭시?
발로 차는 건 심한 듯.
또 누웠다.
아,
습관으로 돼요?
또 넉이야?
그거 근접이야. 근데 잘 써야 돼.
에바 개.
잡기 하면 좆되는 거죠.
잡기면, 어, 음, 이지선데 어쩔 수 없어.
그쵸? 아, 존나. 트릭시, 예, 트릭시가 너무 가진 게 많은데?
이거 말고 7번 속.
역시 1대1이 강해가지고.
나이스.
어.
트릭시 리스폰 됐으니까 조심해. 용땅 차릴 수 있어요? 조금만? 트릭시 여기 있거든요?
응, 나 살았어.
나이스.
아, 저 새끼 저거. 오른쪽 라인 아주 깊게 밀면서 계속 타워 끌고 빠지고 그러네. 운영 빡치게 하네, 저거.
Trooper 주고 2번 밉시다. Trooper 관심 엄청 해야 되거든요. 멜빈 트릭시 여기 있고 밀자 그러면.
아이.
대반에 안 맞았어.
아, 이거 설마 이거 때문에 안 맞은 건가?
전지야?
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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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
아, 또 악몽이야.
아, 뭐야. 와, 악몽이야 미친.
잡았어. 안 되겠다.
우와, 트릭시 데미지 봐.
이거 말고 7번 샘플.
저도 존나 많이 맞긴 했는데 전지가 존나 맞은 건가?
전지가 맞지 않았을까요?
트릭시 방 찍는다.
조심.
아이고.
아, 에바 같이.
어허, 내가 비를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말을 했거늘.
나이스.
용땅이 선수교대. 나이스.
X. 참으로 금방 또
오, 씨발. 아, 안 닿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내가 잡게 한 거 안 돼서 다행이다.
이게요?
피험자 기술 증폭 시작. 뭐 이것만 하고
립 드세요, 형님. 일단은 트릭시 뒤를 버텨야 되니까 좀 단단하게 갑시다.
이거 말고 7번 샘플.
Good.
그래서 제가 약해질 때쯤에 형님이 강해지는 게 포인트예요.
아, 세상에.
나도 맞았네.
여기 조심해. 아까 아이가 있었거든. 좀 적극적으로 밀어도 되겠다.
반대쪽 가자.
이제 마지막 필수.
거기 조심해. 우리 지금 빠졌는데 우리?
아, 나 걸렸다.
좆됐는데? 아, 너무 멀리서 이거 칠게 그냥.
증폭 추가열 312.
너무 멀리 있다, 씨.
나 이것만 하고
나가자.
이거 말고 7번 쓸
나와, 나와.
왜요? 잘했어. 좀만 살립시다. 아이작 궁 썼고.
바람의 복수.
트리시 궁 썼지?
트릭시는 안
어, 썼어.
아,
썼어, 썼어.
만나서 모르겠어.
썼어. 썼어, 썼어.
나 이것만 하고 이거.
악몽도 빠지지 않았나?
응, 악몽 못 썼어. 그러면, 저 라인 좀 밀어줄래? 뭐야, 여기? 트릭시 한번 낙자.
이게.
아, 약간 밀지 말게, 그거.
아니, 아니, 아니.
야, 좀 더 앞으로 와야 물기 편한데.
이거 왔어.
트리시 센터야.
아, 센터로 왔구나.
멘탈 빠졌네.
그러면, <clears throat>
얘네들 밸런스.
어우, 나이스. 잘 살렸어요. 저랑 교대합시다.
생각을 정리해야겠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작 한 대인데, 깝이다.
나이스.
아이고. 차라리 내가 잡혀서 다행이다.
멜비.
아우, 진짜 쓰레기.
여기 돈다, 하나.
아, 진짜.
아, 분신이네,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야, 물긴 잘 물었는데, 진짜 잘 물었는데. 4명이었는데 개 아깝네.
잡았나?
그럼 여기서 한번 잠깐?
어.
아이고. 전열 여기 뿌리고.
참려
아,
나이스.
그래서 계속 찐.
영원히 악몽에
에바 리스폰 했어요.
아씨, 이거까지.
나이스.
다음으로 넘어가겠다.
아, 씨발, 개 터진다.
뭐야, 아유. 아, 좋아요. 아, 헬레나, 방금 지나갔었어.
여기서 계속
<laughs> 이렇게 개 터졌다. 공격?
공격. 그람.
네. 그리고 저도 시야 좀 잠깐 봐주세요. 방어도 찍을게요, 오케이.
그람.
뒷돌이랑 합니다. 알파 어디지?
증폭 집중. 피어장에서 증폭 시작.
아, 이거. 뭔가,
아니, 씨발.
잠깐만요. 저 이 스택이라 빠질게요.
이거 가자, 이제.
아니, 나 물라고 간 존나 본다.
형님 조심하세요.
7번
이제 쫓아가면 아주 좋아요. 굉장히 방어를 다 올리셨죠, 형님.
음.
오케이. 트릭시 조질만 남았네요. 계속 형님이 트릭시 최대한 뭐지? 한타 늦게 참여하면 늦게 참여할수록 저한테 엄청 유리하거든요.
음.
시은이 계속 사려면 될 것 같아. 애들한테 안 들키게.
어, 와, 트릭시가 장난이 아니더라고.
애들이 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게 하면 엄청 좋아. 쟤 뒤를 적극적으로 못해.
그 다음에 가가지고.
오른쪽 물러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씨발, 상대방 잡인 줄 알았네. 깜짝 놀래라.
좀 때리자.
저 이렇게 돌아서 밀려갈게요.
너가 먹어버려, 어? 하나.
이거 애들 많아. 오른쪽 지금 물 수가 없어. 오른쪽에 다 모였어.
312%.
아, 트릭시. 여기 트릭시 우여가.
나 망쳐. 아, 나 쓰레기.
저 에바. 너 다무한테 두 명인가?
나이스.
아, 트릭시 진짜.
아, 아이작 미친 새끼.
70 했어?
어, 뭐야? 아, 끝까지 되는 줄 알았는데.
아이고,
트릭시 온다 이제 우여가.
아, 씨발, 진짜.
아이고, 형. 여기, 어,
트릭시 족같네.
아, 딱 깨졌어.
아이작 돌아간다.
아깝다.
아, 와, 저거 패닉 때문에 씨발.
조심해.
아, 죽겠다. 죽었어요.
다 나와야 돼, 이거. 아, 아이작한테 초반에 쓰레기 잡혀가지고 뒤지게 얻어맞았네, 진짜.
아, 잔다.
아, 예, 난 왜 못 올라가? 어?
아, 이거 아까 아이작 그거 끊지 말걸, 그냥. 완비자 그때 쓰지 말고 바로 찬이 콜 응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너무 멀리 있었다.
케이스 317 견본 수집을 진행하려 한다.
아까 되게 좋았는데.
맞아요. 아, 반짝.
여기서 좀 하다가 못 막을 수 있으니까 좀 안에다 써야 된다. 아, 나 이거 아, 걸렸다.
아무도 안 걸렸어요. 아, 걸렸네?
에바 지금 고립되는데, 이거?
트릭시.
아,
트릭시, 트릭시 땡겼어.
바로 돌려요, 시급.
때는.
아. 잠깐만, 잠깐만. 좀만 천천히 하자, 이거.
아, 이거 탱커 연결해줘. 탱커끼리 잡아, 탱커끼리. 치지마, 치지마. 탱커끼리 잡아, 탱커끼리. 나이스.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안 칠게, 안 칠게.
지금 trooper 꽁으로 먹거든, 그러면?
와, 진짜 저거 먹겠는데, 저거?
근데 이거 살아나는 거라서.
잡기 계속, 번지.
어?
떨어져. 에이, 저거 먹겠다. 살아나네.
아, 존망게임, 씨발, 진짜.
저기 딱 뜨네, 저렇게. 아, 이걸 어떡한담.
대충 좀만 하자.
전지. 아,
대충 좀 해야. 공차서 어떻게 하겠다.
이거 말고 7번 샘플.
트릭시를 먼저 땡기면 참 좋은데.
증폭 312kg 증폭
바로 녹여줘.
아, 에반트 잡혔다.
제가 트릭시 볼게요.
잡아, 잡아, 잡아.
아, 잘랐어.
다음으로 넘어가겠다.
악몽.
한번 전지하고.
피 안 보이는데. 나 돌아간다.
아, 다 알겠다.
같이. 트릭시 샬럿 죽겠다.
뒤에 트릭시.
아, 저거 야, 트릭시가 왜 뚫리냐, 아이고. 아, 멜빈 자르고 하는 건데 좀 아쉽네.
아.
나이스.
우리 에바 죽어요. 이제 오지 마셈.
아, 뭐 맞춘 뭐야?
아, 이건.
나 먹겠어.
다이무스, 다이무스.
안 되겠다.
Trooper 못 먹어, trooper 못 먹어.
아니, 몽환충 때문에 집 쪽으로 끌려가네. <laughs> 하, 진짜 씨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개 힘들다.
테스트 21일차 날씨 흐림 컨디션
반피.
나 이 새끼, 뭐 내가 잡히냐?
아, 뭐야. 아, 너가 잡힌 거구나, 씨발.
뭐야, 악몽 걸어놨네? 호자도 악몽이 되는구나.
네.
플래시, 아, 에바구나. 미안, 미안.
에바 넉이야.
청력 금방 끝나.
나이스 심프.
쌉인데, 이거. 이거 아까같이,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이거 안 되는구나.
아까같이 트릭시 같은 놓치면 놓친다 말을 해줘. 그래야 내가 거기 커버를 치던가 하지.
말, 네.
언제 다죠?
와, 존나 세다.
아, 이거 그냥 살려보고 저거 좀 깨러 가자고 얘기를 할 걸 그랬다, 저거 사람. 미리 깨놔야 한타 이겼을 때 한 번에 이기는데, 이거.
난 시야만 보다가 트리시 보이면 바로 찍던데.
네.
좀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어그 풀어야겠다, 어그 풀어야겠다, 어그 풀어야겠다.
야, 얘네 이 새끼.
안 걸렸어요.
트리시 내가 보고 있어. 글로 던질게.
어.
트릭시 잘랐는데.
아, 정말 답 없다.
아, 이제 좀 남아있었구나.
아, 그래 들었, 아, 그러면, 일단 좀 결제하고
아, 좆됐다, 이거. 아.
배를 버려라.